네, 기초학력 안전망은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어려운 아이들이 공교육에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인데요. 보신 것처럼 곳곳에 허점이 많습니다. 오늘 취재기자에게 조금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죠. 자, 서 기자, 논란 끝에 등교 수업은 확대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 학습 격차를 극복한다는 취지였는데 이게 뭐 학교 문만 연다고 해서 문제가 단번에 해결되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미 벌어져 있는 격차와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책이 아쉽습니다.
예.
누가 어떻게 어려운지 기본적인 현황 파악도 어렵고요. 문제를 해결할 전담 인력도 부족합니다. 지금 현장 교사들이 학교 방역에 밀린 행정까지 이중 삼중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오랜 원격 수업으로 진도 따라가기도 급급합니다. 학습 격차나 부진 같은 문제를 세밀하게 신경 쓸 여력이 부족한 겁니다.
음, 전담 인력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은 전문성을 갖춘 공급자, 한마디로 이제 교사나 어떤 인솔자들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예, 기초학력에 못 미치는 학생들은 공부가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게 일반적인 인식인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난독이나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학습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요. 우울증 같은 정서적 문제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다각도로 분석해서 해결책을 제공해야 하는데 학교 힘만으론 어렵죠. 전문가 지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신의학적인 전문성도 있고요. 또 교수학습적인 전문성도 좀 있고요. 좀 이럴 좀 필요가 좀 있다라고 좀 생각하고요.
네, 교육청이 상담 인력을 지원해주기도 하는데요.
예.
대부분 임시직입니다. 대학생 같은 자원봉사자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고요.
음.
정식 근로계약이 아니라서 처우도 열악하기 때문에 교육의 지속성과 전문성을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예.
정규교사가 이 역할을 맡는 곳도 있지만 본업이 따로 있어서 역시 이 학생들에게 집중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겠지만 특히나 우리 교육이 입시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뭐 발굴하고 하는 현실적인 여건들이 충분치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악순환이 아무래도 특정 학생들이 점점 낙오된다는 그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특수교육 대상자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발달장애나 신체장애를 가진 학생들을 위한 교육으로만 인식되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통계 보시면요. 특수교육 대상자 가운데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학습장애예요. 몸과 마음의 장애뿐만 아니라 공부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을 폭넓게 지원하는 겁니다. 독일도 비슷한데요. 특수교육 대상자 사십 퍼센트가 학습장애를 가진 학생들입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대상이 좁죠. 주로 지적장애처럼 뚜렷한 의학적 문제가 있는 경우에 특수교육 대상자를 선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게 결국 예산이나 인력 지원과도 연계되는데요. 유럽이나 미국 등 주요 선진국이 최고 이십 퍼센트까지 특수교육 대상자를 지원하는 것과 달리 우리나라의 선정률은 일 점 삼 퍼센트로 굉장히 낮습니다.
외국에 유독 특수교육 대상자가 많은 거냐, 그렇게 보긴 어렵습니다. 이천십팔 년 제주 지역 초등학생 칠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한 연구를 보면요. 읽기와 수학 등에서 학습 장애를 겪는 학생은 전체의 구 점 팔 퍼센트였거든요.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도 이 정도 비율 학생이 기초학력 미달로 나타났습니다.
네.
즉 유럽 이십 퍼센트와 한국 일 점 삼 퍼센트의 차이는 공교육에서 소외되는 아이들을 들여다보겠다는 의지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코로나로 인한 원격 수업으로 현실은 점점 더 녹록지 않은데요. 어쩌면 바로 지금이 우리의 교육 안전망을 더욱더 튼튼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